연속하는 두 홀수의 합이 작은 수의 4배보다 8만큼 작다고 한다. 두 홀수를 구하시오. 자, 이 두 홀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? 두 홀수. 작은 홀수를 x라고 두면 그 다음 홀수를 x 플러스 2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. 이게 연속하는 두 홀수죠. 자, 그러면 연속하는 두 홀수의 합 x 플러스 x 플러스 2가 작은 수의 4배 보다 8만큼 작대요. 자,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되겠죠. 그러면 2x 플러스 2는 4x 마이너스 8이고 2x 마이너스 4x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x는 마이너스 10. 우리가 구하는 x가 5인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작은 홀수가 5니까 그 다음에 오는 큰 홀수는 7이 되겠죠. 두 홀수는 5와 7입니다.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합이 126일 때 가장 큰 자연수는, 자, 연속하는 세 자연수를 미지수를 가지고 어떻게 표현하기로 했냐면 중간의 수를 x라고 두면 연속해야 되니까 x보다 하나 작은 수가 앞에 오고 그 다음에 하나 큰 수가 뒤에 오면 연속하는 세 수를 표현해 줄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합이 126이니까 한 번 더하고 한 번 빼준 1이 사라지고 3x가 126, 우리가 구하는 x는 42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중간에 있는 수가 42니까 앞에 있는 수는 41, 뒤에 있는 수는 42, 앞에 수는 41, 42 뒤에 수는 43인 걸 알 수 있겠죠? 가장 큰 자연수가 궁금하다고 했으니 정답은 4번 43입니다. 연속하는 세 홀수의 합이 51일 때 세 홀수를 구하시오. 자, 연속하는 세 홀수를 어떻게 놓으면 좋을까요? 세 홀수를 x-2, x, x 플러스 2라 놓고 계산합시다. 놓으면, 자, 그러면 합이 51이니까 x-2 플러스 x 플러스 x 플러스 2가 51인 거죠. 자, 그래서 빼고 더해준 마이너스 2와 플러스 2가 사라지면 3x가 51이 되고 우리가 구하는 x가 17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구하는 세 홀수는 15, 17, 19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세 홀수는 15, 17, 19입니다.
연속하는 세 짝수 중에서 가운데 수의 3배는 나머지 두 수의 합보다 14만큼 크다고 한다. 세 짝수의 합은, 자, 연속하는 세 짝수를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? 자, 연속하는 세 홀수랑 똑같죠. 중간에 있는 수를 x라고 두면 그 앞의 짝수는 x-2가 되고 그 뒤에 짝수는 x 플러스 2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. 자, 그러면 식을 만들어 봅시다. 가운데 수의 3배는 했으니까 가운데 수의 3배는 나머지 두 수의 합보다, 나머지 두 수를 일단 더해야 되겠죠. 합보다 여기 3배 한 개 14만큼 더 크니까 같아지려면 14를 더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3x는 동류항끼리 계산하니까 2x, 여기에 플러스 2 마이너스 2 사라지고 플러스 14 이렇게 되겠죠? 자, 그러면 x는 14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중간에 있는 수가 14니까 순서대로 쓰면 12, 14, 16이 되고 세 짝수의 합을 물어봤네요. 그러면 순서대로 더하면 이렇게 더하면 30이죠? 그래서 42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정답은 2번입니다.